아우, 그랬다. 바로 가서 기사를 타고 이래, 이래 됩니다. 이래. 짜잔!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어제 일 년 만에 일본에 상륙해서 오늘 이제 딥 슬립 하고 이제 오늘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파친코로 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랜만이라 좀 긴장이 되는데 뭐 무리하지 않고, 그리고 일 년 사이에 또 이제 새, 새 기계가 또 들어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안에 들어가서 오늘 한번 열심히 돈을 따보겠습니다. 외화벌이 하-, 화이팅! 외화벌이 화이팅! 자, 오늘의 예산은 첫날이라 무리하지 않도록, 그리고 제가 일본에 거의 약 두 달 정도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쫀쫀하게 써야 돼요, 돈을. 그래서 오늘의 그 도전 금액은 짜잔, 이만, 네, 였어요. 이만 팔천 원인데 이제 다랑대디와 저와 반반씩 도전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전에는 그 이치엔, 이치엔 다이가 대, 그 이치엔 기계가 있고 사엔 기계가 있는데 이치엔 기계에서 이천 원 정도 도전하고 나머지 이제 사엔으로 옮겨가지고 대박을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외화벌이 화이팅!
左打ちしてください。左打ちしてください。
お客様ににかいめのお呼び出しをいたします。ななひゃくななじゅうごばん台でお遊戯中のお客様、至急お客様のお呼び出しをいたします。せんはっぴゃくじゅうさんばん台でお遊戯中のお客様、至急台までお戻りください。
아, 사카나 와야 되는 거, 사카나.
係員の方、せんはっぴゃくじゅうさんばん台のお客様は踊られません。遊戯台の整理回収をお願いします。
아, 사카나가 안 지나가는. 에이. 봐봐, 어디, 어떻게 되는지 봐봐. 자, 아니야, 봐봐. 아, 뒤에서.
일단 바로 가서 피자를 가고 이래, 이래 됩니다. 이래. 맥스 나오면 양도 많이 나오는 거다. 이런 훨씬 더 없거든. 어, 한 번 더 모니터 이런 거 없어.
現金が出ます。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찍어줄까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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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기야?
아니, 첫날부터 사업이 잘 안 됐습니다. 외화벌이를 실패. 외화벌이를 좀 해서 좀 챙겨주려고 했더니 실패했습니다.
실패했네.
결국에는 아, 쉽잖아요.
아,
우리 그 다랑대디하고 저하고 이제 앉았는데 양쪽 옆에서는 막 방방방방방 나오고 있는데 우리 둘만 막, 저는 조금 맛보긴 했는데 맛본 거 다 집어넣고 뭐 좀 나온 거 그냥 그대로 다 집어넣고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제로 상태, 약간 좀 어, 무, 무, 무머니 상태로 지금 이제 귀가를 하려고 합니다.
고, 고메나사이네.
고민나살! 대박 터뜨린 거 보여드려야 됐어야 되는데 申し訳ございません. 다음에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외화벌이 화이팅! 아니, 작년에는 왔을 때 너무 이 paradiso 성적이 제가 너무 안 좋아서 카메라를 너무 대놓고 찍어가지고 paradiso에서 저를 이제 일부러 블랙리스트에 올려가지고 안 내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여기는 카메라가 워낙 많기도 않고 얼굴 인식을 하는 시스템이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일부러 자기들이 정해서 안 터트려줄 수 있는 사람을 안 터트려준다는 그런 말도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그게 좀 올해는 그런 이제 실수를 범하지 않고자 들어가서 일단은 그 paradiso 직원께 물어봤어요. 이게 카메라 좀 찍어도 되냐고, 유튜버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. 근데 이제 그 워낙 이제 그 피해주는 걸 싫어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이제 워낙 그런 장소가 장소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찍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거, 제가 하고 있는 기계는 찍어도 되는데 다른 사람은 찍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뭐 말은 잘 들어요.
음, 음. 아,
혹시나 안 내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그 전체 안에 내부를 찍지 못했어요. 근데 내부를 내부 비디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제가 비디오에서 거기 내부 환경을 찍었거든요. 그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 새 다이도 들어오고 새 기계도 많이 들어오고 분위기는 역시 후끈하고 그런 건 여전한데 제가 이때 성적이 후끈하지 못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자 외화벌이 화이팅! 고멘나사이! 돈 잃고 가는 길 참 맑기도 하다.